결혼하면 다를 줄 알았어요. 근데 사람은 진짜 안 변하더라고요. 사랑으로 바꿀 수 있을 거라 믿었는데 결국 내가 틀렸어요. 우린 밤새 얘기했어요. 서로의 상처, 오해, 후회 다 꺼냈죠. 그는 말했어요.
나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. 그냥 현실이 답답했어.
그 말을 듣는데 눈물이 아니라 한숨이 나왔어요. 그 순간 알았어요. 이 결혼은 이미 마음이 식은 사람이랑 억지로 붙잡고 있었던 거란 걸. 나도 완벽하진 않았어요. 서로 부족했고 때론 다퉜죠. 그래도 그 한 가지 신뢰만 지켰다면 달랐을 거예요. 그 한 번의 배신이 모든 걸 무너뜨렸어요. 이젠 미움도 눈물도 없어요. 그냥 허무해요. 결혼이란 게 서로를 믿을 때 빛나는 건데 그 믿음이 깨지면 사랑도 의미 없더라고요. 그래서 놓아줬어요. 사랑해서가 아니라 나를 지키고 싶어서요. 이제야 알겠어요. 사람은 사랑보다 습관을 더 오래 품는다는 걸. 그의 습관은 거짓이었고 내 습관은 믿음이었어요. 결국 이 싸움은 이길 수 없었죠. 결혼은 사랑이 아니라 신뢰의 계약이더라고요. 그 계약이 깨지는 순간 사랑도 죽습니다. 여러분은 제 얘기처럼 되지 않길 바랍니다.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진짜 인연을 기다리는 분이라면 구독해주세요.